미국이 외국인 전문직 비자, 바로 H one B 비자 수수료를 무려 백 배나 올렸습니다. 원래는 신청할 때 천 달러면 됐는데요. 앞으로는 무려 십만 달러, 우리 돈으로 약 일억 사천만 원이 필요합니다. 다만 이번 인상은 새로 신청하는 사람들에게만 적용되고 이미 비자를 가진 사람이나 갱신하는 경우에는 해당이 없다고 해요. 트럼프 행정부는 외국 인력 데려오지 말고 미국인을 직접 키워서 고용하라는 입장입니다. 그리고 대신 골드카드라는 새로운 영주권 제도도 만들었는데 개인이 백만 달러, 기업이 이백만 달러를 내면 빠르게 비자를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한국은 매년 이천 명 이상이 이 H one B 비자를 통해 미국으로 가는데요. 이번 조치로 해외 인재 유출은 줄고 오히려 국내에서 고급 인력을 더 유치할 기회가 될 수도 있습니다. 정부도 에이아이나 전략기술 분야 연구원들을 국내에 끌어들이기 위해 이미 대규모 투자를 시작했죠. 미국의 비자 장벽 위기일까요? 아니면 우리한테 기회일까요?